오늘 우리는 본문 마가복음 9장에서 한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. 그의 인생의 자녀는 불가능한 임무였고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아이는요, 오랜 기간 동안에 귀신 들려서 정신을 못 차리는 삶을 살아갔습니다. 이런 것 앞에서 아버지의 심정은 뭡니까? 오랜 시간 동안에 겪는 절망입니다. 그것뿐입니까? 두 번째는 무기력입니다. 아빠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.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. 마지막은 여러분, 이 아버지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죽으면 이 아이가 귀신 들려서 정상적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데 이 아이를 어떡하지? 얼마나 걱정이 많겠습니까? 이 아버지가 얼마나 믿음이 흔들렸는지 예수님 앞에 나오면서도 의심하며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22절을 볼까요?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, 이렇게 나옵니다. 이 말은 의심한다는 얘기입니다. 예수님이 하실 수 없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. 반은 믿음이고 반은 의심입니다. 근데 오늘 말씀을 제가 묵상해 보니까요, 하나님은요, 흔들리는 믿음 가운데서도 주님께 매달리면 반드시 받아주시고 일을 하십니다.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믿습니다. 내 믿음이 부족합니다. 나를 도와주옵소서, 이렇게 얘기합니다. 흔들리고 있는데 도와달래. 믿음이 부족하다고. 사실 여러분, 이 아버지는 솔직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이 믿음을 받아줘요. 예수님이 흔들리는데 받아줘요. 여러분, 예수님은요, 끈질기게 매달리는 걸 좋아하십니다. 주님이 기뻐하는 마음은요, 마음이 흔들리고 의심이 들어도요, 끝까지 뭐예요? 예수님께 매달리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, 이 정도 돼서 주님께 왔으면 여러분, 병이 나야 될 거 아닙니까? 귀신이 쫓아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? 나갈게요, 안 나갈게요? 나갔죠. 문제는 여러분, 어머나, 상황이 더 나빠집니다. 아이가 죽은 것처럼 돼버렸어요. 예수님이 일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? 죽었대요. 무슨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? 여러분, 이러면 이 아버지는요, 믿음 더 흔들립니다. 그러면 뭡니까? 예수님 곁을 떠나야죠. 기도의 자리에 떠나야죠. 그러니까 우리 입장으로 한다면 뭐 한다면 뭡니까? 사명의 자리에서 떠나야 되고, 기도의 자리에서 떠나야 되고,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서 떠나야겠죠. 여러분, 여기서 질문이 하나 나오는 것입니다. 그게 뭘까요? 왜 하나님 이러시냐는 거죠. 이거에 대한 대답을 루이스 박사가 얘기를 합니다. 자, 볼까요? C.S. 루이스 박사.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보다 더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. 우리의 절망이 가장 깊은 순간 그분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됩니다. 무슨 뜻일까요? 더 놀라운 역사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만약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고 아이가 경련을 일으킬 때 병이 나았습니다. 어떻든 그렇게 나오면 이런저런 생각들이 들 수 있습니다. 저거 그냥 나을 수도 있었고, 저거 어떻게 우연히 나을 수도 있었을 거야. 예수님이 다 낫게 한 건 아닐 거야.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겁니다. 근데 지금 상황은 뭐냐면 우연히 나을 수 없는 상황까지 가버린 겁니다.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? 예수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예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것을 단독적으로 보여줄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. 자, 27절을 볼까요? 뭐라고 하는지를 볼까요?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신 이에, 여기서 쓰인 원어가 달라요. 부활이라는 단어입니다. 죽음에서 살아나는 때 쓰는 단어예요. 그럼 뭡니까? 예수님이 이 상황에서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, 예수님만 할 수 있는 일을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보여준 겁니다. 부활의 무대가 돼버린 거예요. 그러므로 여러분, 여러분 앞에 놓인 건강의 어려움이 있습니까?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까? 감당하기 어려운 가정과 재정적인 문제가 있습니까? 여러분, 우리도 이 아버지처럼 이렇게 고백하셔야 됩니다. 주님, 솔직하게 해요. 제 믿음이 흔들립니다. 제가 의심이 생깁니다. 저 좀 도와주옵소서. 주님밖에 없습니다. 주님께 매달립니다. 주님이 해결하셔야 합니다. 흔들리지만 주님 이 밧줄을 놓지 않겠습니다. 주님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. 손이 떨리고 움직이고 불안합니다. 그래도 주님의 손을 잡겠습니다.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. 결코 그 손을 놓지 않습니다. 이번 한 주 넘을 수 없는 벽 앞에서 주님께 매달립시다. 주님께서 언제나 여러분의 손을 잡아줄 겁니다. 그 흔들리는 손을요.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도 주님이 함께라면 Mission Impossible이 mission possible이 될 것입니다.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